자, 오랜만에 백마교양관 개털이겠습니다.
자, 오늘의 경기는 friendly matchup, 친선 경기입니다. 공식 대회는 아닙니다만 친선 경기 나름의 재미 요소가 분명히 있을 텐데요.
그렇죠. 하지만 프로 선수라면 뭐 리그든 친선 경기든 팀 분위기를 위해서 무조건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통영으로
자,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여행 갔다 왔는데 너무 피곤해요.
팬들이 정말 많이 와 계시거든요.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운전해서 갔다 왔는데 비도 엄청 많이 왔었다가 다행히 오늘은 비가 다 개가지고 다행히 오늘은
자, 오늘 뭐 중요한 경기인 만큼 팬들의 눈빛도 그 어느 때보다 초롱초롱하네요.
자, 살라.
여행객답게 갔다 오긴 했는데 그래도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일단 피곤하니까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백마교양관을 털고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이 피곤함을 견뎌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오케이, 코나테.
볼보이가 황급히 공을 돌려줍니다. 공 만집니다. 쿠쿠렐리아.
누네스도
셰브첸코. 리턴 패스. 골키퍼 막아냅니다.
<laughs> 개지린다. 자, 알리송. 뭔가 시작이 아주 좋죠. 가자. 파비뉴. 지금 파비뉴랑 핸더슨 다 아웃
파비뉴의 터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기사가 있는데 일단 소보슬라이가 등번호 8번으로 입단을 확정 지었고요.
아하, 파비뉴의 패스가 인터셉트 당합니다. 공 넘겨받는 램반장.
누네즈는 9번, 루이스 디아즈는 7번으로 등번호 변경이 됐죠.
안드레이 셰브첸코. 자, 지금 자칫하면 옐로 카드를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조금 거친 반칙이었습니다.
맥알리스터는 10번이고 아예 스쿼드 확정이 되면 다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 선수들이 의욕적으로 적극적인 수비를 하는 건 좋은데 초반에 카드를 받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핸더슨이랑 파비뉴는 이제
제임스입니다.
판매를 해야겠죠.
잡아놓고 슛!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오오오, 뭐야? 오케이, good. <laughs> Good. 와, 태클 지렸죠? 자, 바로 역습 갑니다. 자, 가자. 살라. 파울. 오케이. 자, 야. 아니, 패스를.
리디거의 빌드업. 자, 반칙입니다. 반칙 맞죠?
네, 반칙으로 끊어냈습니다.
골을 넣은 선수가 경고를 받습니다.
패스를 못 따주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되면 남은 시간 이 선수는 약간의 움직임이 제한을 받겠습니다.
그냥 드리블 칠걸. 오케이, 끊었어. 가자.
그렇습니다. 오늘 골을 넣어서 기분이 좀 좋았을 텐데요.
자, 살라, 살라, 살라 들어갔어야지.
남은 시간 조금 줄어들겠는데요.
자, 다시 천천히 만들어 가겠습니다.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티아고부터. 오, 파울?
자, 주심이 그냥 넘어가질 않습니다. 반칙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반칙이 확실하죠.
와, 경고를 안 주네. 자, 릴로 짧게 주고, 백헤딩 주고, 살라! 아!
안토니오 리디거의 태클.
어어어! 아니, 아! 야, 슈팅을 때려야지 왜 접어?
졸란데요.
태클. 오. 자, 반대 들어오잖아. 반대 들어오잖아. 접잖아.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선방입니다.
오케이.
다이빙 펀치.
야, 정말 좋습니다.
간니송 굴절골도 다 막아내고 있어요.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자, 걷어.
아, 관중은 지금 다 일어나서 들어간 줄 알았을 텐데 수비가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오케이. <laughs> 아, 아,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
아, 들어가네.
들어갑니다. 아, 수비하던 입장에서는 상당히 얄미운 골이 나왔습니다.
아, 멋진 골이에요. 골대 맞고 들어갔지만 기본적으로 구석을 노리고 잘 찼던 슈팅입니다.
아, 너무 멀다. 저거는 막을 수가 없다. 오케이. 어차피 금방 바로 따라갈 수 있죠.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첼시가 다음 시즌 몇 위 할지가 상당히 궁금하죠.
로버슨이에요. 아, 패스 좋네요.
영입은 많이 했는데 방출도 사우디에 갖다 잘 팔고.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하지만 궁금하긴 하죠.
아, 와이드 포지션에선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아, 아놀드 너무 뻔한 돌파를. 자, 헤딩 따고. 자, 바로. 자, 전반전에 일단 마무리하고 전반전에 빠르게 동점으로 따라가겠습니다.
조던 핸더슨 리더의 역할도 아주 잘합니다. 티아고인데요. 공 넘겨받는 아놀드입니다.
살라 들어가고. 자,
골키퍼가 대단히 긴장할 수 있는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아, 경고 줘. 자, 바로 슈팅으로 가겠습니다.
아, 지금 위치 상당히 좋죠. 제대로 드라이빙만 걸리면 구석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자, 이 정도 거리면 거의 반골이라고 불리는 위치였는데 아쉽게도 프리킥이 빗나갑니다.
아니, 그 쟤는 경고를 안 줍니까, 심판?
그렇습니다. 아, 저 선수가 평상시에 잘 차는 또 위치 아니겠어요?
오케이, 헤딩 따.
정말 아쉽습니다.
자, 티아고 붙어주고.
리스 제임스가 공 잡습니다. 측면에서 수비력도 좋고 특히 몸싸움이 상당히 좋은 리스 제임스인데요.
자, 붙어주고.
그렇죠. 피지컬도 갖추고 있고 스피드, 또 크로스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접잖아, 접잖아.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걷어.
자, 상대가 올라오는 상황이었는데 우리가 잘 끊어냈습니다.
오케이, good. 자, 역습으로 만회골 바로 동점골 따라가겠습니다.
골라인 아웃이 아니라 코너 아웃입니다. 한 골 추가할 수 있을까요?
자, 알리송 잡고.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자, 길게 살라 있죠. 자, 헤딩 패스 주고 가자. 이건 길게 줘. 그래, 스루를 이렇게, 아, 또 저러네. 아.
좋은 타이밍 태클.
자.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어? 아, 이거 왜 안 뺏겨?
공 연결합니다. 셰브첸코입니다.
스루 들어온다. 자, 오케이. 가자, 다시 가자, 가자. 한번 전반전 마지막 기회 있어.
파비뉴의 터치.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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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파비뉴, 팀을 조율하고 빌드업을 해나갑니다.
달려, 달려. 아, 살라한테 길게 줄게.
그렇습니다. 뭐 수비형 미드필더뿐만 아니고 센터백까지 볼 수 있는 매우
안 돼. 자, 슈팅!
모하메드 살라.
아, 씨.
한 골 모자란 상황. 코너킥 기회를 얻어냅니다.
오케이. 잘 봤어, 살라한테. 오케이. 코나테 헤더 한번 하자. 자, 코너, 코너. 자, 헤딩. 오케이. 끝내. 오케이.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laughs> 자, 바로 따라갈게.
안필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
자, 따라가겠습니다. 오케이, 누네즈 몸싸움 좋고, 이번에 누네즈 1300억짜리 제가 지금 걸어놨거든요.
패스를 받는 파비뉴.
돈을 열심히 벌어서 있기를. 이번에 사지면은 앞에 대기 한 명 있긴 한데 한 1, 2주는 걸릴 것 같은데 사지면은 누네즈 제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로버슨이에요. 줄 곳을 찾는 아놀드. 파비뉴 공 잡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로버트슨 가자. 자, 누네즈 들어가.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자, 헤딩 이겨내. 아, 오케이. 아, 왜 못 따?
다시 넘겨줍니다.
오케이, 파비뉴 잘 끊었어 일단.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자,
좋은 패스죠?
아니 반칙 줘. 자, 다시.
졸라의 볼터치.
자, 나와.
슈팅 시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자, 헤딩 따. 오, 오케이, 태클.
자, 패스 좋습니다.
가자. 오, 오케이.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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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달려, 달려. 누네즈 달려. 오케이. 자, 들어와. 반대쪽 들어와. 자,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감차. 왼발 감차 슈팅. 오케이.
크로스바를 스치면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오케이, 나도 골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골대샷 복수. 자, 일단 한 골. 자, 바로, 바로 따라갑니다. 바로 복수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크로스바 밑을 맞고 들어갔어요.
자, 살라가, 야, 좋았어.
아, 정말 그런 날입니다. 아, 크로스바 맞고 튕겨 나오는 날도 있는데요. 오늘은 들어갑니다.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자, 뭐에 따라가?
제임스 공 만집니다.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슈팅 나오잖아.
골!
아니,
잔프랑코 졸라! 졸라 아주 멋진 골 기록합니다.
수비 뭐하냐고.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자, 바로 따라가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아니, 무슨, 아, 잠깐, 지금 운이 좀 있어요, 지금, 백마가. 자, 아놀드 가자. 다시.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아놀드 램파드예요.
아니, 나 졌다 주면 어떡하니. 자, 컷. 아니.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인터셉. 자, 공간에는 기회인데요.
오야. 어씨, 무슨 깜짝 놀랐네. 이상한 거 나와가지고. 가자. 살라 들어가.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살라 길게 가자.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오케이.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로빙 슈팅. 아.
한 골 차이를 이렇게 좁히지 못하는군요.
아, 씨발놈아.
아, 동점골의 기회를 놓칩니다.
아, 터치 잘해놓고 슈팅을.
그렇습니다. 한 점 차로 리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찬스 정말 아쉽네요.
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아, 일단 심판 경고를 안 줘, 심지어.
에시앙.
자, 아직 시간 있어. 시간 있어. 한 골 차이밖에 안 나.
아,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 멋진 개인기예요. 버질 반데이크의 멋진 태클입니다.
오케이. 수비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길게 가자. 자, 아씨. 아, 세게 나가야지.
골키핑하는 이선암 파두. 에시앙.
오, 다시 준다. 시야 준다. 자. 어?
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반칙입니다.
아, 이걸 풀었어. 오케이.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디아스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자, 길게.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핸더슨!
아, 아니.
주심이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
씨발놈아. 아, 살라주라고. 아니, 존나 열받네, 패스.
안드레이 셰브첸코.
오케이, 다 가자. 아직 있어. 노업이야. 오케이, 가자. 오케이. 아, 씨.
선수들은 지쳐 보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끌려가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하지만 홈팀 서포터들은 지칠 줄 모르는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빨리 들어가.
그렇죠. 이렇게 지고 있을 때 더 힘을 내라고 응원을 해.
자, 헤딩!
파비뉴 극장골이 터졌습니다.
<laughs> 골대.
경기 막판 동점골입니다.
오케이.
아, 두드린 끝에 결국 결실을 얻게 되네요.
일단 두 골.
아, 이 슈팅이 크로스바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골대가 좀 도와주는데요.
아, 골대 한 골 더. 마무리 가겠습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2대2입니다.
아, 골대 서로 골대샷 4방 나왔죠, 지금.
남은 시간은 5분. 자, 만약에 양팀 중에 한 팀이 골을 넣게 된다면 그 골은 승리를 결정짓는 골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케이, 가자.
자, 디아스죠.
자, 가자. 자, 길게.
디아곤데요.
오케이, 끊었어.
공을 빼앗아옵니다.
가자. 자, 반대 열어주고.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들어가, 들어가. 핸더슨. 살라 들어가. 자, 살라 들어가.
살라입니다.
들어와. 헤딩. 헤딩 조져.
핸더슨! 정상적인 마무리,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내 골대. 89. 아, 기분이 좋다. 기분이. 기분이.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네. 올려볼까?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자, 무슨 시간이죠? 바로
그렇죠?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태클 타임, 태클 타임.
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아, 아무것도 없어요. 자, 태클 타임.
좋은 타이밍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죠.
태클.
타점, 높이, 타이밍 정확하게 맞힌 헤딩이었습니다.
그렇죠. 아, 저 타이밍에 제대로 걸렸기 때문에 키퍼로서는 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개굿.
아, 정말 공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
<laughs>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개굿이야.